지금부터 원형 꽃꽂이 실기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론 수업 시간 때 언급을 했던 것처럼 원형 꽃꽂이의 경우에도 우리가 일정한 순서를 정해서 외곽선을 잡고 있습니다. 다른 꽃꽂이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높이를 먼저 정한 다음에 나머지 마지막으로 완성을 하게 될 규모의 외곽선을 순서를 정해서 우리가 꽂게 되면서 모든 순서를 통해서 외곽선을 맞추게 되면은 안에 내부를 채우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원형 꽃꽂이도 우리가 높이를 먼저 정하는 것을 위해서 일 번으로 순서를 정했고, 나머지 밑부분을 갖다가 원형에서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외곽선이기 때문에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순서를 정해서 외곽선을 장식하는 방식으로 꽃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꽃꽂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처음에 초보자들이 배울 때와 또는 많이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면서 경력직에서 꽂는 경우에도 사실 어느 정도는 순서를 정해서 꽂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원형 꽃꽂이 같은 경우는 사실 순서를 정해서 우리가 꽂는 이론적인 방식보다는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방식을 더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원형은 우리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꽃 바구니라든가 아니면 웨딩꽃 장식이라든가 또는 입구에 풍성한 꽃꽂이를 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이 되는 형태이다 보니 우리가 이런 것들을 좀 더 쉽고 간단하게 꽂는 방법을 선택을 하다 보니 이론적으로 나와 있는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는 순서를 정해서 꽃을 꽂는 경우보다는 먼저 밑면에, 즉 원형의 지름을 어느 정도로 할 것인지를 먼저 정한 다음에 중앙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점차적으로 규모를 커가게끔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꽃을 마무리하는 방식으로 원형이라는 꽃꽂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형은 우리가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보편화되게 된 것이 이동성을 갖고 있고 누구나 누군가한테 선물을 할 때 주로 사용이 되고 있는 꽃바구니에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여러 가지 원형의 디자인 중에서도 가장 일반적으로 편안하게 접할 수 있는 바구니를 이용을 해서 원형 꽃꽂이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구니에 고정되어 있는 플로라 폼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먼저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꽃을 이곳에 모두 다 꽂은 다음에는 사실상 이 플로라 폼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눈에 보이는 꽃들이 아주 싱싱한 상태에서 오래 가게끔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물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이 플로라 폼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내가 사용하게 될 꽃 바구니에 충분한 크기에 맞춰서 어, 적당하게 너무 작게 이용하지 마시고 꽃을 위해서 많은 양의 어, 플로라 폼을 고정시켜 주시는 것이 일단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플로라 폼의 높이를 보시게 되면은 원형은 위에서 아래 꽃을 꽂는 것뿐만 아니라 사방으로 꽃을 꽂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사각형의 플로라 폼의 약 절반 정도는 바구니 윗부분으로 올라오게끔 처리를 하시는 것이 좋고, 그리고 어 이렇게 지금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바구니에 이 플로라 폼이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리본으로 처리를 했는데, 간혹 리본이 아닌 다른 뭐 철사라든가 끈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고정시키기 전에 반드시 우리가 꽃을 꽂기 편리하게끔 하기 위해서 가장자리에 각 있는 부분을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자르시는 것도 아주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꽃바구니를 꽂을 때 사실 기존의 방식이라든가 옛날에 바구니 꽂는 형식을 보게 되면은 꽃을 꽂기 전에 어 여러 가지 이 잎소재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꽂으려고 하는 이 플로라 폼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에 오아시스를 어 안 보이게끔 처리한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예, 잎으로 채운 다음에 꽃을 꽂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실 이런 식으로 어 중간중간에 어 여러 가지 잎을 이용을 해서 플로라 폼을 거의 절반 정도를 채운 다음에 여러분들이 꽃을 꽂으시게 되면은 어, 이 꽃을 꽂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사실 이 플로라 폼의 절반 정도가 이 잎소재로 가려진 상태에 여러 가지 꽃을 중간중간 꽂는다라는 개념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원형 꽃꽂이를 꽂으시게 되면은 쉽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다양한 분위기에 꽃 바구니를 꽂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 꽃과 이 잎소재를 같이 조화롭게 꽂는 방식이 아닌 잎은 잎대로의 역할, 그 역할이라는 것이 단지 꽃과 어울리게끔 장식적으로 사용하는 개념이 아닌 단지 잎소재는 어, 꽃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플로라 폼을 채우는 역할로만 사용하게 되고, 그리고 플로라 폼을 잎소재를 통해서 다 메꾼 다음에 중간중간에 꽃을 채운다라는 개념은 우리가 소위 말하면 조금은 꽃꽂이가 섬세하다는 느낌보다는 어, 엉성하다는 느낌을 더 많이 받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가치적인 면에서도 꽃의 가치라기보다는 바구니에 그냥 둥근 형태의 꽃을 꽂았다라는 개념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형 꽃꽂이라는 형태 자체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형태이기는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기본적인 꽃바구니에서부터도 가장 어느 정도는 형식을 맞추셔서 다양한 분위기의 꽃바구니를 여러분들이 꽂을 수 있는 그 방법으로 터득을 하셔서 꽂는 것이 일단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꽃바구니를 꽂으실 때 오늘도 여러 가지 잎소재를 사용하긴 하겠지만은 그 잎소재는 단순히 이 플로라 폼을 어, 채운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다른 꽃들이랑 어울리게끔 조화롭게 이용을 하기 위해서 사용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개념을 버리시고 새롭게 마음을 가지시고 꽃과 잎소재를 어떻게 조화롭게 꽂는지를 보시는 것이 일단은 중요합니다. 그러면 어 제가 원형 꽃꽂이를 우리가 이론적으로 꽂을 때에는 이렇게 일 번 그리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식으로 해서 원형의 전체적인 윤곽을 잡는다라는 설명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사실 이렇게 우리가 원형 꽃꽂이를 꽂는 경우보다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식으로 오늘 이 꽃바구니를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꽃바구니를 꽂을 때에도 모든 재료가 각각의 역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이 편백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먼저 밑면을 둥글게 꽂아 봅니다. 근데 이 둥글게 꽂는 이유는 사실 우리가 형태, 윤곽을 잡는 것도 있지만은 앞으로 사용을 하게 될 이 꽃들이 어, 보호를 받아야 된다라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꽃들은 줄기 자체가 연약하고 또 바구니라는 이 특징 자체가 사실 우리가 집안에 두고 보고 관찰한다는 개념보다는 어떤 특별한 날에 어, 누군가한테 선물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우리가 어, 만들어서 선물을 하고 그 다음에 주문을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꽃바구니는 우리가 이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꽃을 꽂을 때, 이동을 할 때 꽃들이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하나의 면적이 필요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꽃들을 모두 꽂았을 경우에 혹시나 꺾인다라든가 아니면은 밑으로 빠질 수 있는 꽃들을 보호하는 차원으로 일 순위로 이렇게 편백을 이용을 해서 먼저 가장 바닥 부분을 채워줍니다. 이 편백으로 가장 바닥 부분을 채워주는 것은 사실 어, 이따가 모든 꽃들을 꽂은 다음에는 이 편백 부분을 눈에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편백을 모두 가리기 위해서 어, 억지로 어, 그렇게 꽃을 꽂을 필요는 없지만은, 사실은 지금 이렇게 꽂는 이 편백이라는 역할 자체가 어, 꽃을 보호하는 역할이 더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은 이게 장식적으로 사용되는 재료라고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일단은 좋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우리가 원형 꽃꽂이를 꽂을 때, 특히나 원형 꽃바구니를 꽂을 때에는 본격적으로 꽃을 꽂기 전에 반드시 이 바닥 부분에 꽃을 보호하는 차원으로 이렇게 편백으로 먼저 원형으로 이렇게 먼저 처리를 해줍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는 이 꽃바구니에 주로 원형이란 형태를 사용하게 된 것은 일반인들이 봤을 때 가장 안정감 있고 편안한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여기에 우리가 그 전에 삼각형을 꽂을 때도 같은 느낌을 받는다라고 언급을 한 것은 우리가 다양한 느낌의 꽃을 사용을 할 경우에는 자칫 꽃이 가지고 있는 어떤 질감이라든가 아니면 색상 때문에 약간은 불안정하고 약간은 산만해 보일 수가 있고 조금은 가볍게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어느 정도는 감안을 해서 선택하게 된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어, 이 편백을 꽂을 때 먼저 언급을 했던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 꽂게 될 이 사실 절화 종류들은 줄기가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보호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본격적으로 꽃을 꽂기 전에 이렇게 밑면에 편백으로 먼저 돌려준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 편백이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역할은 우리가 꽃을 보호하기 위한 역할을 가지고 있지만은 또 한 가지 역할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이 꽃바구니가 앞으로 완성이 될 형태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편백은 물론 우리가 모두 꽃을 꽂았을 때 우리 눈에 비춰질 수도 있지만은 어, 지금부터 우리가 꽃을 꽂으면서 이 편백은 아마도 거의 다 가려질 거라고 여러분들이 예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원형이란 형태가 안정감 있게 우리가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이 편백의 위치를 지금보다 더 안정감 있게 꽃을 꽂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밑면부터 꽃을 꽂게 되는데, 물론 안정적인 형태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 밑면을 먼저 꽂는 것도 있기는 하지만은 사실상은 이거는 백 퍼센트 상업적인 목적으로 이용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가운데부터 꽃을 꽂으면서 마지막 부분을 맨 마지막에 꽃을 꽂으려고 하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우리가 미리 꽂아두었던 꽃을 약간의 손이 스쳐 지나가면서 꽃잎이 상한다라든가 아니면 연약하게 생긴 꽃을 꺾게끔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마지막 부분에 해야 되는 부분을 일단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를 밑면을 먼저 꽃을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가운데에 꽃을 꽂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편백은 보호하는 차원이라고 했다면은 지금부터 꽂게 될 이런 루스쿠스라든가 열매를 가지고 있는 조금은 다른 느낌의 이런 잎들은 우리가 소위 말하면 앞으로 꽂게 될 꽃들과 비교를 했을 때에는 어 약간 작은 가치의 것으로 우리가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작은 가치에 있는 꽃들을 여러분들이 꽂으실 경우에도 반드시 꽃은 같은 길이로 꽃을 꽂는 경우보다는 높고 낮게, 뭐 좀 앞으로 길게 나오는 꽃과 조금은 짧게 들어가는 꽃들을 여러분들이 번갈아 가면서 꽃을 꽂았을 경우에 우리 눈에 이 많은 꽃들을 사용했다라는 거, 그리고 다양하게 꽃을 꽂았다라는 것을 우리 눈에 비춰지게 됩니다. 그리고 물론 다 모든 꽃들을 여러분들이 꽂은 다음에는 지금 꽂게 된, 먼저 꽂게 된 이 소같이 이 낮은 부분들은 사실상은 가장 연약하게 보이는 위치가 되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 연약하게 보이는 이 위치에 이 꽃들이 사실상은 우리 눈에 앞으로 보이게 될 전체적인 완성작의 원형 꽃꽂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연약한 꽃들을 이용을 해서 먼저 이 가장 밑면을 꽂는다고 해가지고 이 부분을 조금은 어, 어, 다른 느낌의 꽃을 꽂는다라든가 아니면은 너무 연약한 꽃을 꽂는다라든가 그런 개념을 갖지 마시고 앞으로 중앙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소같이 부분, 이 가장 마지막 부분까지 꽃을 꽂을 때 전체적인 하나로 보여주는 무게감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물론 어, 원칙적으로는 중앙부부터 우리가 꽃을 꽂지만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가 가운데부터 꽃을 꽂았을 경우에 지금 보이는 이런 연약한 꽃들이 지금 먼저 꽂혀지지 않고 마지막에 꽂았을 경우에는 꽃을 깊게 꽂지 못한다라든가 아니면은 꽃이 꺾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먼저 예상을 해서 먼저 이 밑에 있는 부분들을 조금은 연약해 보이는 것과 약간의 이 연약한 부분들을 갖다가 보여줄 수 있는 다른 잎소재와 강한 소재를 같이 번갈아 가면서 길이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먼저 밑면을 차분하고 안정감 있게 일순위적으로 꽂아둡니다. 처음 기초 과정일 때에는 여러분들이 꽃 하나를 꽂더라도 반드시 무슨 재료를 이용을 해서 어디에 왜 꽂아야 되는지를 항상 궁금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익히면서 꽂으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편백을 꽂은 것은 꽃을 보호하는 차원과 앞으로 이 꽃바구니에 어느 정도의 규모로 완성이 될 것인지를 표현을 한 거였고, 두 번째로 지금 맨 바닥 부분에 이 정도의 꽃을 꽂은 것은 사실 앞으로 꽃을 꽂을 것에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를 하지는 않지만은 사실 이렇게 꽂은 것만 보더라도 앞으로 어떻게 꽃이 꽂혀질 것인지 분위기를 어느 정도 짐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전에 언급을 해드린 것처럼 물론 이 꽃을 순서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제일 마지막에 꽂아야 되는 부분이기는 하지만은 우리가 중앙에서부터 꽃을 꽂기 시작을 했을 때 지금 꽂혀져 있는 이 부분이 자칫 우리가 꽃을 꽂을 때 깊게 꽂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꽃을 꽂으면서 위아래에 있는 꽃들을 꺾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사전에 이 정도의 꽃을 꽂은 다음에 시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지금부터는 가장 중요한 중앙 부분을 꽃을 꽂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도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 꽃 바구니에 주로 사용되는 형태를 원형으로 하는 이유는 원형은 밑면이 넓은 안정적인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밑면을 넓게 한다고 해서 안정적인 느낌이 드는 것이 아니라 이 밑에가 넓고 안정적인 느낌이 나게끔 하기 위해서는 중앙 부분의 꽃을 어떻게, 어떤 높이로, 어떤 재료를 선택해서 꽂느냐가 아주 결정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어느 정도 조금은 예상하셨던 것처럼 제가 지금 현재 이 가장 밑부분에 꽂은 이 꽃이 전체 완성도의 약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차지를 하지 않는다라고 했고, 그리고 앞으로 꽂게 될 꽃과 비교를 하게 되면은 아주 연약한 꽃이라고 언급을 한 것처럼 이 꽃들이 연약하고 그리고 그 역할을 무게적으로 약하다란 느낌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에 준한 무게감 있는 꽃이 일단 일 번에, 즉 높이에 꽂혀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꽃 바구니의 가장 중심이 되는 꽃은 이 주황색을 갖고 있는 이 핑크숀이며, 그리고 이 높이가 이 정도로 우리가 정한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원형이라는 형태가 안정적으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높이보다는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이 반지름의 길이가 조금은 더 길어 보였을 때에만 우리가 안정적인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중앙 부분은 우리가 소위 말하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가장 무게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어야 되고, 그리고 가장 안정감을 가지고 있는 형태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큰 꽃, 즉 대가치적인 느낌이 나는 꽃들을 위주로 꽃을 꽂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꽃을 꽂게 되는 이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이런 꽃들은 반드시 높고 낮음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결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 꽃을 꽂으시는 것이 모든 꽃들을 특징 있고 안정감 있게 꽂는 방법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모든 꽃들이 이 중앙에 이렇게 다양한 꽃들이 들어가는데 이 꽃들이 만약에 모두 똑같은 길이로 사용이 된다라든가 아니면 특징을 표현하지 못할 정도로 꽃이 너무 깊숙이 들어간다라든가 위치가 자기가 정해놓은 그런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 들어갔을 때에도 우리는 무게감을 쉽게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가운데 이 부분에 들어가 있는 꽃들을 보면은 가장 먼저 꽂은 가장 가치가 높은 꽃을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이거와는 조금은 다른 느낌에 있는, 그렇지만은 비슷한 질감과 그리고 비슷한 분위기에 있는 가지고 있는 이 꽃들을 지금 길이를 다르게 높고 낮게 그리고 크기도 다른 것들을 이용을 해서 지금 현재 이 중앙 부분을 갖다가 지금 꽂은 것입니다. 우리가 어, 이 꽃 바구니를 꽂을 때 원형이란 형태를 일단은 많이 꽂는 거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은 상품적이고 누구한테 선물을 하기에 편안한 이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든지 원하는 그 다양한 분위기를 표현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귀여운 분위기라든가 아니면 조금은 고상한 분위기라든가 아니면 좀 여성적인 분위기라든가 이러한 분위기별로 우리가 표현을 할 수 있는 부분의 시작은 사실은 이 부분에 들어갈 재료를 어떤 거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런 분위기들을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가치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꽂으려고 하는 안정감 있는 형태로 만든 다음에는 그 다음에 들어가는 있는 부분이 이 중간에 보이시는 중간 위치에 중간에 가치를 갖고 있는 꽃을 꽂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나름 가지고 있는 느낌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꽃 바구니가 단지 상업적인 목적으로 우리가 지금 현재 하고는 있지만은 사실 많은 일반인들이 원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아까 조금 전에 이 마무리, 이 밑부분에 우리가 연약한 꽃을 꽂으면서 전체 완성한 꽃의 양의 약 십 퍼센트 정도 사용을 하지는 않았지만은 이 밑면에서 느껴지는 그 작은 느낌들이 모두 완성을 했을 때 전체적인 꽃 바구니에서 느껴지는 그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 중앙 부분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사실 강도적인 면에서는 이 밑면과 비교를 했을 때 아주 강해졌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분위기로 봤을 때에는 이 밑면과 그리고 이 중앙 부분의 이 느낌과는 다르지 않은 연결감 있는 그런 분위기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있는 부분의 강도와 점점 점점 밑으로 내려가는 이 밑면의 이 무게감이 이렇게 우리가 느낄 정도로 차이가 나야지만이 이 원형 꽃바구니는 일반인들이 봤을 때 아주 다양한 재료를 이용을 해서 안정감 있게 꽂았다라는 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밑면에 잔잔한 꽃들을 꽂았고 그리고 중앙 부분에 이렇게 꽃을 꽂았다면 그 다음으로 꽂아야 되는 부분은 이 중간 과정입니다. 이 중간 단계인데 물론 꽃의 무게감으로 봤을 경우에는 여기가 제일 강하고 그리고 중간 부분이 중간 무게감, 그리고 밑으로 갈수록은 작은 무게감이 느껴질 정도로 여러분들이 꽃을 꽂아야 되고, 그리고 앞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러 가지 꽃을 사용을 하면서도 반드시 이 모든 꽃들이 내 눈에 모두 정확하게 볼 수 있을 정도로 높고 낮음을 확실하게 두면서 꽃 한 송이 한 송이를 특색 있고 그리고 개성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이 가운데 있는 부분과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을 연결시켜주는 중간 단계 이 과정에 꽃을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에도 밑면을 꽂을 경우에도 우리가 높고 낮음을 두게끔 꽂았고 그리고 한 부분만을 먼저 꽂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사방으로 원의 형태를 만들어 가면서 꽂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이라는 형태는 물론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형태이기는 하지만은 사실상 우리가 꽃을 꽂으면서 어 약간의 어 형태가 찌그러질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예, 뭐 예를 들면 사이즈적인 면에서는 똑같은 무게감 또는 똑같은 길이로 꽃을 꽂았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지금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꽃들은 각각 다른 색깔과 다른 크기와 그리고 한 종류의 꽃이라고 할지라도 피꽃과 그 다음에 아주 몽오리 진 꽃에 이르기까지 모두 각각의 무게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게 되면은 꽃의 형태가 약간 찌그러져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형 꽃꽂이를 꽂을 때 이렇게 한쪽 부분만을 위주로 먼저 꽂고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 앞면을 꽂은 다음에 뒷면을 꽂는다라든가 이렇게 꽃을 꽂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이렇게 모든 면을 돌려가면서 꽃을 꽂아야 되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형태를 갖다가 우리가 마무리를 하기 위함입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가운데 꽃을 꽂은 다음에 이 가운데 꽃과 그 다음에 이 밑면을 연결시켜 주기 위한 이 중간 부분에 꽃들을 지금 이렇게 꽂고 있는데, 이 중간 부분에 들어가는 꽃들은 당연히 무게라든가 그 다음에 꽃이 갖고 있는 그 핀 정도라든가 면적이라든가 색깔적인 면에서도 가운데 있는 부분보다는 조금은 연약한 거, 그리고 이 밑면에 들어간 꽃보다는 조금은 무거워 보이는 꽃으로 전체적으로 꽃을 높낮이 있게끔 이 가장 밑면까지 연결시켜주면서 꽃을 꽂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중간 범위의 꽃을 꽂으실 때 어, 기준이 되는 이 꽃의 무게감이라든가 그리고 핀 정도라든가 이 색깔이 기준이 되는 게 이 가운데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중간 부분에 꽃을 꽂으면서 이 중간 부분과 이 중앙 부분과의 어떤 자연스러운 연결감도 여러분들이 주셔야 되고, 그리고 먼저 꽂았던 이 밑면의 연약한 꽃들과도 크게 무게감을 차이를 느끼지 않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연결감을 줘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강한 부분의 꽃 부분부터 시작을 해서 중간 느낌의 꽃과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꽃을 꽂게 되는 이 마지막 단계에 이르기까지 우리는 전체적으로 하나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전체적인 꽃의 무게감이라든가 그리고 꽃의 높낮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원형이란 형태 안에 모두 표현이 되어야 된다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어떻게 보면은 원형이라는 형태가 가장 편안하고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형태이기는 하지만은 어, 다른 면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아주 많은 꽃들을 이용해서 가장 다양하게 표현해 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라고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꽃바구니에 꽂아본 이 원형이란 형태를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꽃을 일단 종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꽃은 항상 기본적으로 깊게 꽂아야 되셔야 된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 그리고 이 많은 꽃들의 수분 공급량을 위해서 플로라 폼을 충분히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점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각 분위기에 맞는 이 가장 강한 대가치적인 꽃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중가치 꽃과 그리고 가장 마지막에 꽂아야 되는 연약한 꽃에 이르기까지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조화롭게 배열을 해서 안정감 있는 형태를 만드는 것이 어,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것으로 오늘 원형 꽃꽂이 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